박근혜 정부는 올해 들어서자마자 공공기관 성과연봉제 권고안을 발표했고 지난 오월에는 지자체까지 들썩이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노동자들의 성과를 평가한다. 과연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 걸까요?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평가 기준이 없다입니다. 아, 노사 간 협의를 통해 공정한 평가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는 원칙만 있지 개인별 평가 시스템이 제대로 구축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또한 업무가 개인별로 표준화되어 있지도 않다고 하는데요. 그럼 남는 건 뭐가 있을까요? 사용자나 상급자의 일방적인 평가에 의존할 수밖에 없겠죠. 자, 하지만 그보다 먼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성과일까요? 공공부분에서 과연 성과가 가장 중요한 가치일까요? 성과라면 결국 누가 돈을 가장 많이 벌었냐인데 공공기관이 국민을 상대로 돈벌이 하는 곳은 아니지 않나요? 정부는 성과제를 하면 공공서비스 향상과 예산 절감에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는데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아, 정부가 거짓말한 걸 한두 번 보는 건 아니지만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 가장 먼저 공공기관의 제일 원칙인 공공성이 심각하게 훼손됩니다. 개인별 평가로 몇 천만 원씩 임금의 차이가 생겨난다면 당장 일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직장 분위기가 엉망이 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좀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공공성은 뒷전으로 밀려날 것입니다. 생활비도 없는데 보험료 독촉하고 통장 압류하고 전기요금, 가스요금 안 냈다고 한겨울에 전기, 가스를 끊어버려서 서민들이 얼어 죽는 일들을 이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성과제는 불필요한 서비스를 확대해서 국민들의 주머니를 털기도 합니다.
수익을 많이 낸 의사에게 성과급을 줍니다. 이게 과잉 진료를 유발해서 환자들이 피해를 본다는 지적입니다.
실제로 국립대 병원에서 의료진의 성과 보상 제도를 도입한 이후 과잉 진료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의료가 민영화되어 있는 미국의 경우를 보면 성과급제로 계약한 의료인은 월급제로 계약한 의료인보다 팔 점 오 배나 더 과잉 진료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공공부문의 성과제를 도입하는 것은 없는 사람들의 껍데기를 벗겨먹는 일입니다. 진짜 무서운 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일인데요. 성과제는 경쟁을 필수적으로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히 협업이 파괴될 수밖에 없겠죠. 만약 철도 노동자들의 협업이 파괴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안전하게 철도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각 부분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협업이 중요한데 이것이 무너지면 바로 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 협업이 파괴돼서 안전이 무너지는 것 말고도 돈을 쫓다가 안전이 무너지는 문제도 아주 심각합니다. 돈을 쫓으면서 비용 절감을 외치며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바로 외주화입니다. 철도공사는 경영평가를 잘 받기 위해 값싼 외주 비율을 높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철도 사고가 많아졌습니다. 공공성보다는 성과에만 매달리게 될 때 민영화는 계속 이루어지고 안전의 외주화도 더 극심해질 겁니다. 대다수 국민의 안전은 벼랑 끝으로 몰릴 것이고요. 결국 성과제는 너나 할 것 없이 어느 날 훅 가버릴 수도 있는 무서운 일의 시작입니다.
아, 성과제. 갈수록 태산이네요. 그럼 이번에는 다른 나라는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요? 미국에서는 성과주의 경영의 표상이었던 지이와 마이크로소프트가 내부 경쟁이 성과에 오히려 더 방해가 된다는 것을 경험한 후에 성과주의 임금 체계를 폐기했습니다. 경쟁보다는 협력을 더 중요시하는 제도를 도입했다는데요. 이렇게 사기업조차 성과제도를 폐기하는 마당에 우리나라는 왜 거꾸로 공공부문에 기어코 성과제를 도입하려고 하는 걸까요?
노동계약이 제대로 안 되니까 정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공공부문에서라도 먼저 노동계약을 시작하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과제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시행하려고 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성과제가 노동조합의 임금 교섭을 무용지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노동조합이 무력화되는 것이죠. 그러면 민영화를 반대해온 노동조합이 무력화되면서 민영화를 거침없이 추진할 수 있을 겁니다.
공기업이 독점해오던 전기 판매 사업이 민간에 개방되고 민간 기업의 가스 판매도 확대됩니다.
재벌은 민영화된 공공부문을 집어삼킬 수 있고 노동자들도 한없이 쥐어짤 수 있고 꿩 먹고 알 먹고 그야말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금상첨화겠죠.
알고 보니 성과제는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국민 모두의 문제인데요. 여러분에게 선택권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과제, 이대로 가만히 당하시겠습니까?
바람 너는 어디로 가니?
아니면 절대로 안 된다고 소리 높여 반대하시겠습니까?
나도 거기 따라갈래. 바람 너는 어디서 오니? 거기도 가보고 싶어. 난 너와 함께 하고파. 그곳이 어디라 해도 난 너를 따라가고파. 네가 있는 곳이라면.